하나님 계획이 뭐죠? 그걸 물어야 돼요. 내 생각 백날 얘기해봐야 사실상 도움이 안 돼요. 어, 그럼 여러분 인생 다 살고 나중에 응답도 못 받고 불신자처럼 갈 겁니까? 그런, 그런 자격은 여러분에게 없거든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축복받고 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작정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자꾸 자기 머리 쓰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뭐가 진심으로 하면 안 물어보거든요. 물으면 간단하게 우리 생활 속에 마음 속에 생각 속에 응답 옵니다. 이렇게 언제든지 물어야 됩니다. 하나님 이렇게 물어야 되거든요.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쓸데없는 기도하지 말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졌다. 그렇죠. 뜻이 하늘에 이루어진 것 같이 이렇게 하나님 뜻이 임하기를 그렇게 기도하라. 그렇게 설명한 거예요. 이미 하나님은 뜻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아, 저 사람은 참 성공할 사람이고 앞으로 이거 그거 보면 압니다. 진짜로 하나님의 뜻을 찾아낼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성공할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미래가 있거든요. 여러분이 바쁜데 한계인데 뭐 모든 일을 다 하겠습니까? 그건 아니거든요. 정말 그 한 군데 한 군데 하나님의 뜻이 뭔가를 찾아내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